유하 파워입니다.
어림도 없다.
유하.
아.
아마 영상으로는 단 한 편의 영상이겠지만 지난주부터 <laughs> 이거 한번 성공해보겠다고 유하를 외치고 있습니다. 되게 쉬운 덱인데 진짜 식은 죽 먹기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덱이에요. 근데 지난주부터 실패하고 있어요. 뭐냐면 무슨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 덱이냐면 나는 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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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자를 대충 한 5에서 7성으로 맹급니다. 피가 지금 반죽음 당해서 나옵니다. 그럼 이제 지진이 1성을 톡! 1성만 톡 날리면 죽어요. 여기가 눈개수가 5성 7성으로 위에가 도배되잖아요? 그러면 라인 정리할 때 지진 날릴 필요도 없어. 라인 정리할 땐 그냥 지진의 깡딜로. 그러니까 보스 때마다 지진 한 발씩만 날리면 되는 거야. 이걸로 1000웨이브를 못 갈 수가 없어. 2000웨이브, 3000웨이브? 이걸로 못 갈 수가 없단 말이야. 근데 자꾸 실패를 해. 그 왜일까? 왜 실패를 할까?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 아주 쉽다. 매 방송마다 맨정신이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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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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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죠? 네. 7성 이것만 잘 뜨면 될 것 같아. 믿음이 없으면 안 나옵니다. 적응 떴죠? 다음은 뭐가 뜬다? 다 같이 외쳐봅니다. 성장이 떠요. 내 말이 맞죠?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사이비 교주 같지만 다 이게 보이는 게 있어요. 쫀, 쫀, 쫀. 좆됐죠? 이걸 세이브해버렸죠? 난 저게 시간 나올 줄 몰랐쥬? 개좆됐네. 올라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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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빨리 빨리. 너무 다행이죠? 이걸 예측한 거죠? 이곳에 뭐가 붙어요? 원자가 붙을 지형이. 이게 조그만 떴어도 얘가 얼마나 이뻤니? 이거 내리기 위해서는 레오는 맞음. 이 칠성 원자는 절대 죽지 않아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칠성 원자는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할 것입니다. 느낌이 여기가 아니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레온을 안 맞은 거야. 레온이가 등장할 때가 아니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 탁 보고 피한 거예요. 대충 껴맞는 것처럼 들리겠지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레온이가 어떤 상황이었냐면 <laughs> 조심해! 내 안에 무언가가 나를 집어삼키고 있어! 제발 피해 형! 이렇게 했기 때문에 방금 시간을 합친 거거든요. 그냥 한 게 아니에요. 자, 지션찡 hi 안녕?
레오니가 7성 원자를 떨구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보세요. 제 말이 맞죠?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니까요. 이게 여러분들은 참 무슨 말을 하면 다 뭐 파소리니 뭐 개구라치지 마니 그러지만, 자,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약속했죠? 여기에 7성. 자, 이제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넣잖아요? 5성짜리가 조커가 돼요. 그럼 5성짜리 또 얘랑 복사해가지고 또 갔어요? 6성짜리 적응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7성 원자를 탁 그렇게 될 거예요. 저 봤죠? 제가 뭐라 그랬어요? 조커가 된다 그랬죠? 조커가 됐잖아요. 제가 거짓말 하나요? 이게 왜 됐지? 좀 오해하겠는데? 아, 죄송합니다. 개구라였어요. <laughs> 저도 무섭네요. <laughs> 이게 왜 나왔지? <laughs> 그냥 막 뱉는 거고요. 개소리예요. 방송에서 하는 말의 한 80%가 개소리니까 그냥 이런 놈이다 싶고 그냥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뭔가 신기가 오나 봐요.
응, 아니야.
잠깐만. 진짜 큰일 났는데 이거? 아우, 왜 급이야? 급이 그만 나와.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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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아, 왜 그래? 아, 웬일인지 낯설지가 않아요. 와우. 나 이런 화장실 잠깐 금방 갔다 올게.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야. 자, 우리 의자형이 오늘 은퇴하는 날입니다. 참 제가 비어있는 시간 동안 정말 우리 시청자분들이랑 잘 놀아주고 정말 많이 했는데 이제 은퇴를. 의자야 잘 가라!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라 따라따라 따라. 새로운 의자. 예. 맨날 제가 의자 쓰는 게 삐걱삐걱거리고 그래가지고 한번 바꿔야지 바꿔야지 하고 있는데 메일로 갑자기 의자 협찬을 해주겠다고 그래서 와가지고 의자 맨날 삐걱거리고 그래서 마음 아프다. 그래서 위너퍼니처라는 곳에, 이게 의자가 보통 조립 방법이 되게 좀 까다로운데 왔다가 나 학원 가 있을 때 혼자 조립을 해가지고 해놨더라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체어 중에 아쿠아 플러스 체어,
침대, 소파 등 고급 가구에 사용되던 아쿠아 플러스 원단을 사용하여 제작된 의자. 스크래치에 강하며 원단 하부가 방수 코팅되어 오염물질의 내부 침투를 방지합니다. 메쉬 체어, 국산 최고급 3D 방수 코팅 메쉬 원단을 사용하여 공기순환이 자유로워져 피부가 의자에 달라붙은 현상을 완화하여 보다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발수 코팅까지 더해져 물을 흘렸을 때 스며들지 않고 흘러내리는 제품 메쉬 체어.
그리고 제가 지금 앉아있는 게 위너 체어다. 아 맞아. 그리고 여기 사이즈도 내 신체에 맞는 내 키에 맞춰가지고 팔더라고. 새로운 의자찜과 함께. 그리고 이거 잡을 수 있겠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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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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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잡을 수 있네. <laughs> 아이씨, 개무리 했는데? 진짜 내 쪽은 SP는 짱짱하다. 우리가 지금 침묵대 낭비를 오지게 해가지고 그래서 말아먹은 게 너무 많아. 원자 대충 눈치껏 대라잉. 아, 왜 그래? 아, 킹슴! <laughs> 오졌다. 일단 좋아. Nice. Nice, nice, nice. 죽어버려. 개 좋다. 진짜 너무 좋다. 와, 근데 라인은 진짜 미쳤다. 야, 7성짜리 위에 두 개만 있어도 라인 클리어가 지금 지진 3개인데 이게 라인 클리어가 되는 게 말이 되니 이게? 와, 개세다 진짜로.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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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씨. <laughs> 아! 아, 개킹 받네. 아, 원자 도전단을 모집합니다. 아니야, 이게 무슨 개소리야. 당신도 할 수 있... 하지마. 하지마. 영상으로만 봐. 뭐 킹론상 뭐 방금 같은 그런 실수가 없었더라면 킹론상 뭐 200, 300도 갈 수 있다. 클래스가 아무리 낮아도 400 이렇게 갈 수 있다. 여기까지.